푸른색 라운드넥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은 한지는 편안해 보였다. 나는 갓 설거지를 끝내고 장화를 벗어둔 채 맨발로 바닥에 앉아서 꾸벅꾸벅 졸았다. 수사들이 모두 자리를 떠나고 난 다음에도 노래를 부르고 싶은 사람들은 남아서 함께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까지도 나는 고개를 모로 숙이고 졸고 있었다. 영주. 저 멀리 앉아있던 한지가 어느새 내 곁으로 와 있었다. 함께 앉아있던 다른 봉사자들이 이미 다 자리를 떠난 것이었다. 한지는 내 옆에 놓인 장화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내 얼굴을 보고 있었다. 나는 한지의 얼굴을 그때 처음으로 가까이에서 봤다. 까만 피부는 주름 하나 없이 윤기가 돌았다. 돌았고 커다란 눈은 아이처럼 맑았다. 하얀 치아는 앞니 하나가 반쯤 부러져 있었다. 라운드넥 티셔츠 위로 목이 길게 뻗어 있었다. 그에게서 여름풀 냄새가 났다. 피곤해? 한지가 물었다. 넌 안 피곤해? 아프리카에서부터 왔잖아. 하나도 안 피곤해. 너 매점 어디 있는지 알아? 칫솔을 안 가져왔어. 장화에 발을 넣고 예배당을 나왔다. 예배당 맞은편 담벼락 쪽에서 중남미에서 온 장기 봉사자들이 모여서 떠들고 있었다. 한지는 환한 웃음을 지으면서 그애들에게 스페인어로 말을 걸었다. 마치 그애들을 예전부터 알았다는 듯이. 영주, 아까 자동차 안에서 화가 났었어? 아니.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가 프랑스어로만 이야기해서. 아니야. 요즘 일이 많아서 피곤했을 뿐이었어. 봐봐, 난 영어로도 말을 잘 못하잖아. 한지는 고개를 흔들면서 말했다. 아니야, 난 널 다 이해해. 한지는 내가 하는 말 what you say를 다 이해한다는 얘기를 더 you를 다 이해한다는 뜻의 영어로 말했다. 영주, 그거 알아? 나 외국은 처음이야. 그리고 한국인도 처음 만났어. 너는 나의 첫 번째 한국인이야, 영주. 다른 아시아인도 본 적 없어? 응. 나이로비에서 지나가는 중국인들을 보긴 했지만 말해본 건 처음이야. 참 신기하고 즐거워, 영주. 매점 앞에는 높은 테이블이 여럿 있었다. 아이들은 그 앞에 서서 칩을 먹거나 콜라를 마셨다. 매점 앞 공터의 불빛 아래에서 보는 한지의 얼굴은 더 낯설었다. 이렇게 생긴 사람을 만난 건 처음이었다. 한지도 나만큼이나 내 얼굴이 낯설게 느, 느껴졌었겠지. 너는 무슨 일을 해? 한지가 물었다. 나는 대학원에서 지질학을 공부해. 지질학? 지구의 몸을 연구하는 거야. 지구의 나이를 측정하고 예전에 지구에 살았던 생물들을 알아보고 화산 폭발이나 지진을 예측하고 암석이나 빙하도 연구해. 넌 그중에서 어떤 걸 연구하는데? 과거의 기후에 대해서 연구해. 최근에는 과거 이천 년간의 동아시아 기후에 대해서 연구했었어. 어떻게? 동굴에 있는 석순을 분석해서. 석순이 뭐야? 동굴에서 나는 미끌미끌한 뿔. 나는 아이스크림 콘을 가리키며 말했다. 아, 그거 뭔지 알아.
한지가 웃었다. 그런데 너도 여기에 초대받아서 왔어? 아니, 처음에는 그냥 일주일만 머물려고 했었어. 일주일이 이주일이 되고 이주일이 삼주일이 되고 나도 내가 얼마나 여기에 있을지 몰라. 학교도 휴학했고 아무 계획이 없어. 난 스물일곱 살이야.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걸, 안 된다는 걸 알아. 왜? 한지가 물었다. 도피하는 건 옳은 게 아니니까. 내 삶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져야 하니까. 괜찮아, 영주. 한지가 말했다. 충동적으로 여기에 머물기로 한 것도, 내가 해야 했던 일을 내팽개쳐 버린 것도, 수도원 생활도 모두 괜찮아. 그 이야기를 하는 한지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다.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표정이었다. 나를 위로하려는 얼굴도 아니었고 그저 누구나 할 수 있는 빈말을 할 때의 얼굴도 아니었다. 웃을 때조차도 상대방을 의식하는 어른들의 얼굴도 아니었다. 한지의 얼굴은 그저 자연스럽게 풀려 있었다. 대학원이라는 좁은 사회로 진입하면서 나는 사람을 조심하라는 충고를 많이 들었다. 대학원 사람들을 경계하지 않는 내 태도가 굉장히 유화적이라는 것이었다. 특히 여자는 이미지 관리가 중요하다고, 한번 뒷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 미래가 없다는 이야기를 나는 밥 먹듯이 들었다. 그리고 나는 꽤나 그 룰을 잘 따라왔다고 믿었다. 수업과 답사에 적극적이었고 뒤풀이에도 참석해서 늦게까지 웃고 떠들었지만 집으로 가는 길엔 아무 이유 없이 울었다. 미간에 주름이 잡힌 내 얼굴, 웃고 있는 사진 속 내 모습은 한쪽 입꼬리가 다른 쪽보다 더 많이 올라가서 얼굴 전체가 비대칭으로 보였다. 그저 웃고 있을 뿐인데도 자연스럽기는커녕 찡그린 얼굴처럼 느껴졌었다. 그 사실을 의식하고 나서부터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상대의 눈을 잘 쳐다보지 못했다. 그날 나는 한지의 눈을 피하지 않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내가 한지의 눈을 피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식하지도 못했다. 한지는 나이로비에서 수의사로 일했다고 말했다. 주로 농장의 소나 염소를 치료하는 일을 했다고. 수의학과를 다닐 때는 고아가 된 야생 코뿔소 두 마리를 아홉 달간 키워서 야생에 되돌려 보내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도 했다고 말했다. 걔네 이름은 하이와 글로리아였어. 우리는 한 번에 이 리터짜리 분유를 타서 먹이고 흙바닥을 파고 그 안에 물을 부어서 진흙 웅덩이를 만들어줬어. 걔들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떻게 진흙 웅덩이에서 목욕을 하는지 알더라. 나를 꽤나 잘 따랐어. 그림자처럼 졸졸 따라다니고 다정하게 쳐다보고 나를 완전히 믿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줬어. 적응 훈련이 다 끝나고 야생에 풀어줄 날이 다가오는데 차마 걔네 얼굴을 제대로 못 보겠더라. 이렇게나 나를 믿고 따르는데 배신하는 것 같아서 버려졌다는 마음에 슬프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걔네가 죽을까 봐 두려웠어. 야생 적응 훈련이라고는 했지만 야생에서 자란 애들보다는 뒤떨어질 게 분명했으니까. 우리는 훈련 마지막 날에 작은 파티를 열고 서로를 격려했지. 그간 애들을 잘 키웠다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한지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 애들과 헤어진다는 게 실감나지 않았고 못된 짓을 하는 것 같았지. 이게 옳은 일인지 잘 모르겠다는 말까지 나왔어. 그러자 다른 선생님이 말했지. 그건 우리 생각일 뿐이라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걔네의 행복을 막아서는 안 된다는 거야. 사랑과 애착을 구별해야 한다면서 나를 위해서 야생동물들을 곁에 두려는 생각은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고 했어. 헤어지던 날 개들을 케이지에 태우고 운전을 해서 얼마쯤 떨어진 곳에 풀어놓았어. 돌아서려는데 내 쪽을 자꾸만 보더라. 보지 말고 앞으로 가라고 말했어. 그런데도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거야. 그 애들 뒤를 돌아보면서도 앞으로 가더라. 천천히 우리를 등지고 그렇게 초원 속으로 가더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매점 문이 닫히고 몇몇만이 어둠 속에 남아있었다. 아직도 하이와 글로리아를 생각해. 나는 사람이니까 코뿔소의 마음을 잘 알 길이 없지만 그 애들이 느낄 초원에 대해서 최대한 상상해. 거긴 좁은 훈련장보다 좁은, 좋은 곳이겠지. 한지는 아픈 동물들을 치료했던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조금의 가망도 없어 보이던 동물이 살아나기도 하고 쉽게 치료할 수 있을 거라 믿었던 동물의 상태가 갑자기 악화되어 죽기도 한다고 했다. 그럴 때마다 살릴 수 있는 동물을 죽인 건 아닌가 하는 자책감을 느꼈고 지금도 그렇기는 하지만 최선을 다할 뿐 그 최선이 항상 좋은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배워나가는 중이라고 했다. 나도 동물을, 동물을 좋아하지만 아픈 동물을 보는 게 고통스러울까 봐 수의사는 꿈도 못 꿨어. 아픈 동물들이 죽어가는 걸 볼 자신이 없었어. 내가 말했다. 이해해. 한지가 말했다. 매점 앞 공터에는 우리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그 이후로 얼마 동안은 한지와 따로 이야기를 하지 못했다. 하루에 세 번 예배당에서 한지를 봤지만 멀찍이 떨어져 앉아서 눈인사를 하는 정도였다. 한지는 남자 봉사자들과 친해져서 언제나 그 애들과 붙어 다녔다. 한, 안녕 한지. 인사를 하며 한지의 곁에 늘 붙어있는 다른 애들이 내게 말을 걸었다. 나는 천막이나 침대 시트를 차로 나르거나 수사들의 가족이 묵는 집을 청소했다. 청소했고 한지는 주로 비키친에서 일했다. 주방에서 메시트 포테이토를 만들고 커다란 솥 가득 코코아나 가루 홍차를 타서 배식대로 날랐다. 나는 멀찍이 서서 음식을 나르는 한지를 지켜봤다. 아침 기도 시간 전에 창구 앞에서 그 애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는 산책 삼아서 그 근처를 배회했다. 그 애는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일했다. 포대를 나르고 바닥에 물을 뿌려 솔로 문지르고 배식대를 정리했다. 그 일을 할 때는 그 일에만 집중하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한지가 일하는 모습을 보는 걸 좋아했는데 이 글을 쓰는 지금에야 드는 생각이지만 한지도 내가 자기 주위를 맴돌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것 같다. 나는 손차양을 만들어 햇빛을 가리고 눈을 가늘게 떠서 그의 얼굴을 보려고 애썼다. 햇빛 아래서 그의 검은 피부는 시퍼런 금속처럼 푸른빛을 냈다.
일주일에 두 번 성경 공부 시간이었다. 장소는 중앙 예배당 옆에 있는 작은 집이었고 그 집은 수사들만 출입할 수 있는 구역에 있었다. 그 집 앞에는 달리아꽃과 라벤더꽃이 빽빽하게 피어 있었다. 성경 공부는 성경 텍스트 자체에 대한 내재적 분석과 그 텍스트가 쓰인 시대 상황에 대한 외재적 분석을 하는 것으로 진행됐다. 성경의 필자들이 살았던 시대의 관념이나 문화가 텍스트 기술에 미친 영향을 설명했고 그 이후에는 목사자들이 수사에게 질문을 하며 비판적으로 텍스트를 읽었다. 흥미로운 점은 성경이 죽음 뒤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영혼이 죽지 않고 지금과는 다른 상태에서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이죠. 죽은 뒤의 영혼은 육체라는 제한적 조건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아직 죽지 않은 우리들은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수사가 말했다. 하지만 성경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나요? 카로가 물었다. 성경은 천국을 언급하지만 구체적으로 묘사하지는 않죠. 정직하게 말해서 그곳은 지금의 우리로서는 인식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곳입니다. 수사가 대답했다. 인간의 인식이 제한적이다라는 것에는, 것에는 저도 공감해요. 하지만 상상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선 잘 모르겠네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것도 있나요? 상상에 제한이 있나요? 카로가 다시 물었다. 글쎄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하던 천국은 그 상상을 뛰어넘는 상태일 겁니다. 천국에는 시간도 공간도 존재하지 않을 테니 천국은 영혼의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수사가 말했다. 저녁 기도가 시작된다는 종이 울려서 수업은 그쯤에서 마무리되었다. 저녁 기도를 하면서 내가 나는 내가 내세에 대해서 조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그저 영원이라는 개념에 압도당할 뿐이었다. 그것이 자옥이든 천국이든 영원이라는 개념은 나를 숨막히게 했다. 끝이 없다는 것. 저녁 기도를 끝내고 숙소에 돌아오면서 카로에게 물었다. 천국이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영혼의 상태라는 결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카로는 잠시 침묵하다가 입을 뗐다. 잘 모르겠어. 너는 천국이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니? 잘 모르겠지만 이 세상과는 다른 곳일 거라고 생각해. 사랑하고 사랑받기만 하는 상태, 순진한 생각이라고 비웃어도 좋아. 카로가 말했다. 죽음 뒤의 삶이 영원하다면 영원에 비하면 찰나에 불과한 지금의 삶은 왜 존재하는 거지? 천국은 이런 삶에 대한 보상이라는 거야. 이런 삶. 카로가 나를 물끄러미 바라봤다. 나는 카로에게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죽고 나면 나라는 존재가 사라지기를 바라왔다고. 아니 차라리 처음부터 나라는 것이 없었으면 했다고. 그게 삶을 다 겪어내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을 테니까. 영주, 카로는 내 이름을 부르며 등을 쓰다듬, 쓰다듬었다. 수도원 근처에는 몇 개의 크고 작은 마을들이 있었다. 방문객들 중 몇몇은 그 마을들에 가서 와인을 마시며 웃고 떠들어댔는데 마을 주민들에게는 참을 수 없는 소음공이었다. 특히나 야간에 말썽이 많으며 봉사자들이 그 마을들로 마을들로 가는 길목에 서서 밤나들이 가려는 방문객들을 막아서야 했다. 그 일을 나이트 가드라고 불렀다. 한지와 같은 일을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나이트 가드는 총 열 명으로 다섯 개의 구역에 두 명씩 배정되었다. 근무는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였고 한지와 나는 짝이 되어서 이 주일간 A구역, A구역을 맡았다. 수도 근방의 가장 큰 마을로 향하는 길목이었다. 일곱 시에도 해가 완전히 지지 않았고 하늘은 오렌지빛과 분홍빛, 먹빛이 어지레 뒤섞인 호수처럼 보였다. 선선히 부는 바람 사이로 보리수꽃 향이 났다. 한지와 나는 그날 벤치에 앉아서 가족 숙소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있었다.